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비건 오메가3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요. 오메가3는 아는데 비건 오메가3는 잘 몰라요. 근데 비건이란 뜻이 어떤 뜻을 가지고 있어요?
네, 비건이라는 것은 살아있는 것들을 먹지 않는 것을 말해요. 그래서 육류를 포함해서 유제품, 달걀까지도 안 먹는 100% 식물 식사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약간 vegetarian이랑 다른 거예요?
Vegetarian이랑 비슷한데 그거보다 조금 더 strict하게 하는 거를 비건 다이어트라고 해요.
그럼 vegetarian이 여기면 비건이 좀 더 강하게 식물만 더 먹는 그런 거예요?
네, 그래서 vegetarian은 꿀까지도 먹지만 비건들은 살아있는 생물을 안 먹는 거여서 벌이 갖고 온 꿀도 안 먹는 그런 비건들도 있어요.
그러면은 우유도 안 먹어요?
우유도 안 먹죠, 당연히. 그러니까 이런 애니멀에서 나온 것들은 전혀 안 먹는 거예요.
신기하다. 근데 왜 오메가3 앞에 비건이라고 붙는 거예요?
비건 오메가3라고 부르는 이유는 식물성 성분으로 만들어졌기 때문이에요.
비건 오메가3에는 어떤 종류의 비건 오메가3가 있어요?
네, 비건 오메가3는 대표적으로 호두, flaxseed, hemp seed 아니면 스피루리나가 있는데요. 많은 사람들이 식물성 오메가3를 드시고 싶으셔서 제일 많이 선택해서 드시는 게 flaxseed일 텐데요. 우리가 몸에 좋다고 아, 오메가3가 높아, 그래서 먹고 있는 식물성 오메가3가 여러분들 몸에는 2, 3%밖에 흡수가 안 되는 거 모르셨죠?
그러면은 동물성 오메가3보다 평소에 사람들이 먹는 식물성 오메가3가 2, 3%밖에 몸에 흡수가 잘 안 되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정말로 낮게 오메가3를 먹는 거예요. 그런 말 하잖아요. 너 오메가3 먹어야 돼. 아, 난 괜찮아. 나는 호두도 많이 먹고 flaxseed oil도 먹어. 그런 분들은 정말 우리 몸에 너무나도 베네핏이 많고 꼭 필요한 지방산인 오메가3를 흡수를 거의 못하고 계신다고 보시면 돼요.
그러면 흡수가 좀 잘 되는 식물성 오메가3가 있을까요?
네, 있어요. 제가 추천하는 흡수가 잘 되는 비건 오메가3인데요. 뉴트리돔의 비건 오메가3는 바다 풀인 해초류에서 얻은 아주 건강하고 중금속 걱정 없는 오메가3예요. 이 algae 오메가3는 ALA, Alpha Linolenic Acid form이 아니에요. 그래서 오메가3로 전환이 필요 없는 몸에 흡수가 잘 되는 형태의 비건 오메가3예요. 그래서 생선류에 알러지 있으신 분들도 드실 수 있는 아주 깨끗하고 건강한 지방산이에요.
그러면 생선 알러지 있으신 분들도 드실 수 있는 오메가3잖아요.
네.
근데 이거를 먹으면 몸에 어떤 베네핏을 주는 거예요?
네, 비건 알지 오메가3는 DHA 함량이 높아요. 여러분들 DHA 많이 들어보셨죠? DHA는 특히 우리 두뇌 발달에 도움이 돼요. 그래서 임신을 원하시거나 임산부들은 DHA가 높은 오메가3를 드시면 아기의 두뇌 발달에도 도움이 되고요.
그럼 임산부가 먹을 수 있는 거네요?
네, 꼭 챙겨 드셔야 돼요. 임신을 원하시거나 임산부들은 오메가3는 필수 지방산이니까 꼭꼭 드셔야 돼요. 그리고 또 심혈관 질환에 좋아요. 콜레스테롤, 고혈압 이런 거에 도움을 받으실 수가 있고요. 또 특히 DHA가 눈 건강에 정말 좋거든요. 내가 눈이 너무 갑자기 나빠진다, 건조하다 그러신 분들은 DHA를 드시면 시력도 보호할 수가 있고 건조함까지도 힐링이 되실 수가 있어요. 또 한 가지가 더 있어요. 피부에 정말 좋아요. 피부 염증이라든지 그리고 관절염, 우리 몸의 염증이나 염증은 오메가3가 타겟을 해서 낮춰주고요. 또 한 가지 더는 피부에 진짜 좋아요. 피부가 건조하고 좀 너무 늙어지는 느낌이 나잖아요. 그럴 때 오메가3 드시면 피부에 윤기가 흐르고 또 머리까지도 건강하게 윤기 흐르는 머리를 가질 수가 있어요.
뭔가 부모님, 엄마 아빠한테 추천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네. 특히 막 생선 비린내 이런 거 싫어하시는 분들은 알지 오메가3로 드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비린내도 안 나요?
네.
저는 오늘 이걸 처음 보는데요. 그래서 오늘 한번 향기도 맡아보고 맛도 한번 볼게요.
뉴트리덤의 비건 오메가3가 진짜 좋은 점이 있는데요. 마켓에 다른 비건 오메가3가 있어요. 걔네들은 concentrate 된 게 아니라서 최소한 5ml에서 10ml를 먹어야 돼요. 하지만 뉴트리덤의 Marine 오메가3는 concentrate 되기 때문에 1ml만 먹으시면 돼요.
한번 먹어볼게요.
네.
그럼 몇 방울 떨어뜨려야 돼요?
여기 안에 measurement가 있어요. 그래서 거기 1ml 맞추셔서 드시면 돼요. <laughs> 지금 여기 별 띵띵띵. <laughs>
엄청 상큼한 레몬 냄새 나요.
네. 오메가3가 제일 잘 맞는 게 레몬 flavor죠. 네. 그리고 ingredients 딱 두 개예요. 비건 algae 오메가3랑 그리고 natural lemon flavor. 그래서 여러분들이 부담 없이 드실 수가 있어요. Oh, so fresh.
네.
완전 그냥 짠 레몬 냄새.
냄새 너무 좋아요.
완전히 fresh한 레몬 냄새.
약간 맛도 레몬 맛 날 것 같은 그런 느낌인데.
원래 오메가3 이렇게 liquid로 된 것들은 많은 곳에서 당을 넣어서 팔아요. 좀 달게 맛 나게 해서 먹으라고. 근데 여기는 당도 하나도 안 들어간 정말 clean and pure 오메가3예요.
약간 오일에 레몬 향이 엄청 가득한 약간 레몬 맛 나는 것 같기도 하고 레몬 향이 있으니까 뭔가 부담스럽지도 않고 뭔가 신선한 느낌이에요. 그러면 이 비건 오메가3는 어디에 같이 넣어 먹어도 되는 거예요?
네, 아무 곳이나 넣어 드셔도 돼요. 스무디에 넣어 드셔도 되고 샐러드 위에 뿌려 먹어도 되고 음식 위에 뿌려 먹을 수가 있어요. 아니면 바로 첼시 같이 그냥 입에 넣어서 드시면 돼요.
근데 1mm 이상 더 뿌려서 먹어도 되는 거예요?
네, 1ml 이상 뿌려도 되는데요. 1ml에 325mg의 DHA가 들어있어요. 하루에 1000mg에서 많게는 2000mg까지 DHA를 드실 수 있기 때문에 1ml 더 드셔도 돼요.
그럼 비건 오메가3를 먹을 때 주의사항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네, 해초류로 만들어졌기 때문에 해초류 알러지 있으신 분들은 피해 주셔야 되고요. 물로 된 오메가3가 하나 여러분들 꼭 지켜야 될 게 있어요. 오픈하시고 100일 안에 꼭 드셔야 돼요. 왜냐하면 공기랑 만나면 산화가 시작돼요. 그래서 오메가3는 꼭 여러분들이 오픈하시고 100일 안에 다 끝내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그럼 이것도 약간 냉장고에 보관하는 게 더 좋아요?
네, 맞아요. 완전 good point예요. 특히 물로 된 오메가3는 개봉 후 꼭 냉장고에 보관하셔야 돼요.
공복에 먹어도 되는 거예요?
드셔도 되지만 항시 더 좋은 흡수를 위해서 저는 식사 중간이나 식후에 드시는 거를 추천합니다.
오늘은 식물성 오메가3인 비건 오메가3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피부에도 좋고 콜레스테롤에도 좋고 되게 장점이 많은 오메가3인데요. 약간 색다른 오메가3 원하시면은 이거 한번 드셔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눌러주세요.
구독 눌러주세요. See ya!
안녕.